오츠. 자. 자.
야, can I drink some water?
아쿠아맨티? Turn up the page 394. 뭔지 알아요 이거? 제 개인기 몇 개 보여드릴까요?
네.
멤버들 물 마실 겸에 뭐 보여드릴까요? 피콜로요? <laughs> 피콜로를 보여달. Let It 노래는 그만. <laughs> 노래는 뭐 잠깐만요. 개인기 뭔가 성대모사 이런 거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캥거루? 뭐 어떤 거요? 아, 볼드모트. 일단 캥거루. 캥거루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또 동물 소리는 역시 저죠. 네. 여러분들 혹시 그 고라니 울음소리 아세요? 고라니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 혹시 여기서 군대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어떻게 울어요?
혹시 고라니 어떻게 우는지 알죠? 고라니 울음소리 들려드릴게요. 같이 가는 거야? 자, 고라니 울음소리.
여러분들은 지금 도얼가니를 보고 계십니다.
네, 고라니는 이렇게 울고요. 또 혹시 나무늘보 울음소리 아십니까? 나무늘보가 어떻게 우는지 들려드릴게요. 아, 아, 아.
오케이. 자, 받고
사람들이
캥거루 울음소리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
호주씨, 잘생긴 얼굴로 왜 자꾸 <laughs> 왜 이런 거 하고 그러세요?
에? 아니. 아니. 혹시 캥거루 어떻게 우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캥거루? 캥거루 어떻게, 캥거루는 이렇게, 이건 왈라비고, 캥거루는 근육 저래가지고 막 이러고 있다고.
해볼게요. 캥거루입니다. 저는 성대모사가 아니라 그 표현 모사.
이 캥거루 이렇게 울 것 같다.
캥거루 울음 소리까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캥거루가 이렇게 울 것 같다라는 거죠.
예. <laughs> 이거 시켰어요. 봤나요? 우와!
난 받아주질 못하겠다. 나한테 이런 거 하지 마.
여러분들 혹시 제가 들려드렸던 게 의심이 가시면은 당장 유튜브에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진짜 똑같습니다. 그리고 에? 예, 고라니 울음소리 그걸 나무늘보 울음소리. 그리고 캥거루 어떻게 우는지 들려드릴게요. 캥거루는 일단 근육이 빵빵해야 돼요. 진짜 이렇게 울어요. 아, 진짜로.
쟤 좀 이상해.
아, 진짜 이렇게. 에? 아, 아직 비밀이죠. 아직 비밀입니다.
구독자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구독하실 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심쿵.
아, 심쿵.
자, 우리 다시 노래가
두쿵. 아, 회승이가 기타리스트인데요.
저희 노래 중에 I Know You Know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You know?
I know?
You know.
나도 알고 너도 알고. 그렇죠. I Know You Know 들려드릴게요.
오늘 유난히 더 설레요. 너도 알고 있는지 서로의 눈빛만 보아도 I know, you know, I know. 모른 척 다가와 눈 감아준 너 한 걸음 다가서 나 그대로 멈춘 you and I can be better than this. Oh yeah yeah yeah.
Remember
Oh yeah yeah yeah. 너와 함께 했던 시간. Oh yeah yeah yeah.
날도 잊지마 baby.
Oh yeah yeah yeah.
분홍 솜사탕 같은 구름 자연스레 배어있지 너랑 그룹을 맞춰 걷다 보니 time is ticking. 너와 나를 멀어지게 만든 거는 이게 우리 탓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나 같던 슬픈 눈으로 너를 볼 때 그대로 모든 게 돌아갔으면서 말도 하지 못해. 아직도 그 상태 너의 정이 넘치던 그때는 여전히 남아있어 그대로. Your love my mind 아주 잠깐만 나를 데려가줘 시간아 cause I wanna you and
모른 척 다가와 눈 감아준 너 한 걸음 나 그대로 멈춘 you and I can be better than this. Oh yeah yeah yeah.
어떤 날도 remember this way.
Oh yeah yeah yeah. 너와 함께했던 시간. Oh yeah yeah yeah.
어떤 날도 잊지 마 baby.
Oh yeah yeah yeah. 서로 솔직했던 시간.
시간이 거슬러 I know I can go. 여전히 맴돌며 묻고 싶어. 너는 어때 이런 설렘?
너에 대한 말들 한순간의 떨림 모든 걸 주고 싶어. Oh yeah yeah yeah. 너와 함께했던 시간. Oh yeah yeah yeah.
어떤 날도 잊지 마 baby.
Oh yeah yeah yeah. 모른 척 다가와 눈 감아줘 너 한 걸음 다가서 나 그대로 멈춘 you and I can be better than this.
Hey, 시간이 거슬러 I know I can go. 여전히 맴돌며 묻고 싶어. 너는 어때 이런 설렘?
와, 우리 근데 처음 했을 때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셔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